오신 분들은 오늘 굉장히 앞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상주 한차
참아정두고 못 가겠네 기다리나.
이렇게 한번 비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으로 비는 것이니까 먼저 우리 박수관 선생님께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를.
슬프고도 슬프도다 어찌하여 슬프던 뜻없이 가는 세월 낸들 하니 늙을 소냐 적은 듯 늙은 것이 한심하고 슬프도다. 너무나 없이 오는 백발 귀밑이 음악하고 정자 없이 오는 백발 들끝마다 정부하니.
종합대상 김범영 귀하는 대한민국 동부민요 보존에서 주최한 제10회 대한민국 동부민요 전국 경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10월 27일 대장 축하합니다. 오늘 명장으로 거듭나셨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축하의 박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갈게요, 잠깐. 네.